이 끼끼야, 그래서 아까 준비하던 거 뭐야?
뭘 준비했다는 거야 근데 진짜?
그거? 아니, 준비한 거 아니야.
응,
그거 그냥 삼행시 하고 있었어.
어.
어, 어?
멤버들로 삼행시 했다고?
아, 공파 너는 닉네임 네 글자라 뺐어.
야, 나 근데 죄송한데 끼끼님 혹시 오늘 합방 멤버에서 아까 진우 형은 뭐 진행을 담당한다 그랬죠? 저는 뭐 왕따 담당인가요? 난 뭐 개야? 왜 나만 안 시켜줘 씨발.
분위기 메이커, 분위기 메이커.
아까 그러면은 삼행시는 내 이름은 네 글자라 가지고 못했다 그랬잖아.
응,
그럼 김진우는 세 글자인데 했어 삼행시인데?
응.
김,
김,
진,
진.
우. 설마 김김진진우냐? 이번에는 꽃핀씨 삼행시. 야 씨발 잠시만, 삼행시 내 거는 네 글자라서 못했는데 꽃피는 두 글자인데 어떻게 했냐?
이행시, 삼행시까지만.
미친놈이네.
삼행시 예상 안 하는 거 아니야?
자, 그럼 들어갑니다.
응.
꽃!
응. 꽃인 줄 알았는데,
핀! 핀야였다?
피냐였다.
아 씨발 이 새끼 생각하는 꼬라지 진짜.
아, 만족.
여러분 저도 끼끼로 이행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끼끼님 이행시 띄워주세요. 운좀.
에? 끼.
씨발놈아
<laughs> 끼.
뒤질래? 네!
아니, 뭐야?
나는 주변 사람들이 연예인 누구 닮았냐 그랬냐면 내 인스타그램 같은 거에 똥꼬 빨아주는 애들은 가끔씩 이제 소간지님 얘기하시는데 그건 진짜 내가 생각해도 너무 에바인 것 같고요.
노진구.
씨발놈아! 한 5명이 동시에 나한테 했던 말이 있어. 나를 보고 야 너는 정말 김하늘하고 똑같이 생겼다고. 이분이시거든? 근데 내가 생각해도 내 얼굴이 좀 있어.
고소각 떴냐?
아이 씨발 그런 식으로 진지하게 받아들이면 안 되지. 얘 옆모습을 보면 은근 보이지 않음 내 얼굴? 아닌가? 같이 비교해달라고요? 오케이, 제 사진 보여드림. 아 근데 제 인스타그램에는 좀 정상적인 사진이 없는데요 생각해보니까. 도모야 나 때리겠다는 거 지금 라고 할 뻔, 라고 할 뻔 금지야. 금지 3개야 지금. 라고 안 할 뻔. 레게노 최준 라고 할 뻔. 넌 평소 말투가 뭐길래 씨발 여자친구 금지어에 레게노랑 최준이랑 라고 할 뻔이 들어갔냐. 너 투수 티내지 마. 너 <laughs> 투수 티내지 마. 여자친구가 이상하게 보잖아. 미친 새끼야. 아! 끝나버린 사랑도 얼려도 되나요? 아 근데 예뻐. 날씨 좋은 것 봐. 데이트 가고 싶다. 여자친구랑
나 들으라고 하는 소리야?
데이트 가고 싶군. 여자친구랑.
미친놈인가?
아니 그냥 그렇다고. <laughs> 날씨 좋으니까.
아, 알았어. 오케이, 오케이.
개새끼야.
야, 저기 누구 올라간다.
뭐?
방해, 방해, 빨리.
아니 그건 진짜 저기 나 어떻게 두고 다니는 거야? 왜 나 못 밀지? 얘 나 들었어.
이거 어떻게 올라가야 돼?
이거 근데 방법이 있어 형.
빨리 방해해, 빨리, 빨리.
최대한 위로 가봐. 내가 저기서 끼끼야 그거는 좀 놔줘야 될 것 같은데 끼끼야?
왜?
너 오른손으로 어디 잡고 있냐? 뒤질래?
네, 진짜.
에? 아니 형 끼끼 자 여러분 후원이나 하러 갑시다. 약속은 했으니까 반달링씨 10,000원이었쥬. 리액션! 리액션!
아, 감사합니다.
어!
지금 제가 바지를 <laughs> 입어가지고
아! 아, 딱히 뭘 기대한 건 아니었다.
벗으면 되는데, 아니 저는 상관이 없거든요. 저는 상관이 없는데 이거를 벗어도 되나?
아이, 딱히 뭔가를 바라고 쏜 건 아니었다.
10,000원 감사합니다.
오늘의 최고의 수확은 우리 반달링 씨를 알게 된 거지 않을까. 아.